복수하겠다고 칼을 들고 가고 설치했으면 현행범으로 딱 체포했는데 미련의 원칙을 안 했으면 이 양반을 어떻게 체포할 거야? 가방끈이 짧으면 동네도 하는데 밥만 먹으면 하는 일, 경찰관께서 그걸 몰라요? 쪽팔리지 않아요?
도둑 잡으라는 공익신고한 이시열 잡지 말고, 어?
아, 도둑 잡아놓고 공익신고한 사람은 오만 태클을 걸어가지고 못하게 만들어.
신진수다.
누가? 고성경찰서에서. 그거는 내가 할 말이 있다. 고발을 딱 하니까 이인덕 수사팀장, 와, 대단한 분이야 이분이. 혐의가 없대. 아, 조홍래가 짠 건가? 아이, 고성경찰서, 아니 미안해요. 고성군청 기획감사실에서는 용도에 사용했다 해가지고 딱 공무원 14명을 주의 줬어. 아, 근데 돈이 많은 게 눈깔이 획 디비졌는지 그 불법으로 사용한 돈이 1억 5천만 원이 넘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하고.
눈가닥에 획 디비졌는지 그거는 또 환수를 안 해요. 저 통영의 검찰청 이한종 검사 똑같아. 서로 갈라먹겠는지 나눠먹겠는지. 녹음하소. 경찰관 여러분, 근데 요거 담배 다 피우면 좀 더 가까이 가서 하세요.